믿을 수 있으시겠습니까? 모든 유명 병원에서 거절당한 어린 소녀가 지구 반대편, 낯선 나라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났다는 사실을, 그것도 아시아? 거긴 안 돼 라고 혐오했던 어머니가 마지막 선택으로 찾아간 그곳에서요. 미국도 독일도 심지어 고국도 포기했던 그 생명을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던 그 나라가 구했습니다. 우리는 국경과 편견의 벽이 무너지는 감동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의료 기술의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이젠 그 나라가 좋아. 이유는 바로 이것이라고 고백하는 한 어머니의 내면 변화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무료로 감동적인 사연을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르헨티나 출신의 에스텔라 몬타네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에서 경험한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해요. 그 중심에는 제 딸 소피아가 있습니다. 병원 복도의 차가운 바닥에 무릎을 꿇은 채 제 입에서는 생전 처음 듣는 목소리가 터져나왔어요. 살려만 주세요. 제발. 목이 메어 더 이상 말이 나오지 않았죠. 대리석 바닥에 이마를 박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자존심 강한 제가 그것도 한국이란 나라에서 이렇게 무릎을 꿇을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때까진 몰랐죠. 제가 그토록 혐오하던 나라가 우리 아이의 생명을 붙들게 될 줄은. 병원 복도의 형광등 불빛이 눈물에 번져 흐릿하게 보였어요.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머릿속에 지난 몇 개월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소피아의 심장 소리가 처음 이상해진 건 오 년 전이었어요. 선천성 심장질환. 그 진단을 받고 몇 년 동안 우리는 약물 치료와 산소호흡기로 버티며 살았습니다. 광고회사 중간관리자였던 저는 모든 일을 내려놓고 소피아만 바라보며 살았죠. 하지만 몇 개월 전 소피아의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어요. 의사는 수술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최고의 병원에 소피아의 의료 서류를 보내던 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제 손은 떨렸고 마음속으론 분명 해결책이 있을 거야 라고 되뇌었죠. 일주일 후 두꺼운 봉투가 도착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어요. 죄송합니다. 시기가 너무 늦었습니다. 단 한 줄의 문장이 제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그날 밤 소피아가 잠든 후 베란다에서 울었어요. 다음은 미국이었죠. 세계 최고의 의료 기술이라면 희망을 놓지 않았습니다. 소피아의 사진과 함께 더 자세한 의료 기록을 보냈어요. 기다림은 고문 같았습니다. 매일 아침 메일함을 확인하는 일상이 시작됐죠. 현재 상태로는 수술이 불가능합니다. 차가운 모니터 앞에서 무릎이 꺾였어요. 왜 하필 우리 아이인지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 희망으로 독일의 유명 병원에도 연락했죠. 그곳은 세계적인 소아심장 센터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답장이 오기까지 밤마다 기도했어요. 더 일찍 오셨더라면. 그 말은 마치 이제 포기하라는 선고 같았습니다. 책상 위에 거절 통지서들이 쌓여갔어요. 창가에 앉아 그것들을 바라보며 목이 메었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거절 통지서들이 쌓여갔어요. 창가에 앉아 그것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미개국에서 온 환자가 아닌데 그냥 너무 늦었을 뿐이야. 마지막 남은 희망은 한국이었어요. 처음엔 코웃음이 나왔습니다. 아시아? 거긴 아니야. 거긴 안 돼. 손끝이 떨리며 거절 통지서들을 정리하는데 침대에 누워있던 소피아가 산소호흡기를 잠시 떼고 말했어요. 엄마, 한국 가보자. 우영우처럼 될지도 모르잖아. 숨이 턱 막혔습니다. 소피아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한국 드라마를 좋아했죠. 서툰 한국어를 따라하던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때만 해도 소피아의 웃음소리가 집안에 가득했는데 태양이 서쪽에서 뜨겠네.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딸의 얼굴을 보니 말문이 막혔습니다. 소피아의 창백한 뺨에 홍조가 약하게 돌았어요. 얼마 만에 보는 생기인지 의료 서류를 한국어로 번역하는 데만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아르헨티나에는 한국어 번역가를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죠. 소피아의 담당 의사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에스텔라. 혹시 모르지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비행기표를 예약하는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카드 한도를 넘겨 대출까지 받았어요. 모든 걸 걸었죠. 비행기 안에서 소피아는 제 손을 꼭 쥐고 잠들었습니다. 그 작고 차가운 손가락 사이로 내 모든 두려움이 흘러나가는 것 같았어요. 소피아, 엄마가 지키고 있을게. 눈을 감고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다른 목소리가 들렸죠. 이건 미친 짓이야. 그곳에 도착해봤자 뭐가 달라질까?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생각보다 깨끗한 공기에 놀랐어요. 공항 직원들은 영어를 잘하지 못했지만 소피아의 휠체어를 보자 친절하게 도와주었습니다. 택시 운전사는 내내 웃으며 서툰 영어로 설명했어요. 한국 병원, 세계 최고입니다. 걱정 마세요. 입술을 깨물었죠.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서울 중심부의 대형 병원에 도착했을 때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로비는 호텔처럼 깨끗했고 의료 장비들은 상상 이상으로 현대적이었어요. 유리와 대리석이 반짝이는 공간에서 사람들이 분주히 움직였죠. 이게 진짜 서울이라고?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나온 말입니다. 간호사가 우리를 정수연 교수의 진료실로 안내했어요. 문이 열리자 흰 가운을 입은 중년 남성이 미소를 지으며 일어섰습니다. 완벽한 영어로 인사하는 그의 목소리에 놀랐어요. 몬타네스 씨, 소피아를 위해 먼 길을 오셨군요. 서류는 모두 검토했습니다. 소피아의 검사가 시작됐어요. 혈액 검사, 심전도, 심초음파, 하나하나 진행될 때마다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창밖으로 내리는 비를 바라보며 기도했어요. 검사 결과를 들고 돌아온 정수연 교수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의자에 앉으라는 그의 손짓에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몬타네스 씨, 소피아는 수술 전에 한 번 더 위기를 넘겨야 합니다. 심장이 멈춘 것 같았어요. 손끝까지 식은땀이 흘렀죠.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정수현 교수는 소피아의 심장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제 눈에는 하얀 그림자처럼만 보였지만 그의 손가락이 가리키는 곳에 문제가 있다는 걸 직감했어요. 소피아의 폐동맥 압력이 위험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상태로는 수술이 불가능해요. 먼저 약물 치료로 안정시켜야 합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회의적인 생각들이 밀려왔어요. 미국도 독일도 못한 걸 한국이 정말 해줄 수 있을까? 의심이 들었습니다. 목구멍으로 뜨거운 것이 올라왔지만 소피아 앞에서 울 수는 없었어요. 얼마나 걸릴까요? 최소 일주일입니다. 지금 바로 입원해야 해요. 소피아는 그날 밤 병실에 입원했어요. 하얀 병상 위에 누운 딸의 모습이 너무 작아 보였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밤하늘은 낯설게 빛났어요. 병실 구석에서 눈물을 참고 있는데 따뜻한 차 한 잔을 든 중년 여성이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진희 간호사예요. 많이 힘드시죠? 고개를 끄덕였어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정 교수님은 최고예요. 믿으셔도 됩니다. 이 병원에서 불가능한 건 없어요. 박진희의 말에 위안을 얻으려 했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신이 자리 잡고 있었죠. 쿠키 접시를 내려놓는 그녀의 손목에는 작은 별 모양 팔찌가 달려 있었어요. 왜인지 그 별이 한 줄기 희망처럼 느껴졌습니다. 소피아의 가방을 정리하던 중 작은 종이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손이 저절로 떨렸죠. 조심스레 펼쳐보니 소피아의 서툰 필체로 쓰인 편지였어요. 엄마, 나 아플 때마다 엄마가 울 때마다 난 행복했어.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엄마가 날 위해서 뭐든 하니까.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목이 메어 숨쉬기조차 힘들었죠. 내가 얼마나 나를 미워했는데 소피아는 내내 날 사랑하고 있었구나. 병실 창가에 기대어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봤어요. 별은 거의 보이지 않았지만 어둠 속에서 제 마음은 묘하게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잠깐 얘기 좀 할까요? 뒤돌아보니 정수영 교수가 서 있었어요. 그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죠. 소피아의 상태가 생각보다 안 좋습니다. 입원 당시보다 폐동맥 압력이 더 올라갔어요. 다리에 힘이 풀려 의자에 주저앉았어요. 정 교수의 목소리가 멀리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지금 응급처치를 시작할 거예요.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수술까지 버틸 수 있을지 확신이 없습니다. 머리가 하얘지는 기분이었어요. 마치 누군가 가슴을 망치로 내려치는 듯했죠. 미국도 독일도 못한 걸 한국이 정말 해줄 수 있을까요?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나온 말이었습니다. 정 교수는 잠시 침묵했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약속드릴게요. 그날 밤 소피아의 상태는 급격히 나빠졌어요. 모니터에 경고음이 울리고 의료진이 뛰어들었죠. 복도로 밀려난 저는 유리창 너머로 딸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머릿속에 과거의 장면이 스쳐 지나갔어요. 소피아의 병을 처음 진단받았던 날. 저는 왜 우리야? 왜 나야? 라며 분노에 차 있었습니다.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이젠 달라졌어요. 손은 저절로 모아져 기도하고 있었죠. 살아만 줘. 그럼 나는 한국에서도 살 수 있어. 간호사실 앞에서 초췌한 모습으로 서 있는데 박진희 간호사가 다가왔어요. 그녀 손목의 별 모양 팔찌가 복도 불빛에 반짝였습니다. 어머니, 소피아 상태가 조금 안정됐어요. 정 교수님이 내일 수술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어요. 희망과 절망 사이에서 심장이 쿵쾅거렸죠. 소피아가 살 수 있을까요? 박진희는 제 손을 꼭 잡아주었어요. 어머니, 우리 모두 소피아를 위해 싸우고 있어요. 혼자가 아닙니다. 그 순간 이 낯선 나라에서 처음으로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수술 당일 아침, 병원 복도 의자에 앉아 하염없이 떨렸습니다. 소피아는 이미 마취를 위한 전처치실로 들어갔고 저는 혼자 남았죠. 머릿속엔 온통 딸아이 생각뿐이었습니다. 에스텔라 씨, 정수연 교수가 수술복을 입고 제게 다가왔어요. 얼굴은 엄숙했지만 눈빛만큼은 따뜻했습니다. 수술 전에 소피아가 어머니께 주라고 했어요. 손바닥 위에 놓인 작은 종이학. 소피아가 병실에서 간호사에게 배운 것이라고 했던 종이접기였죠. 그 작은 학을 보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교수님, 제발 살려주세요. 제 딸은 단 하나뿐인 제 전부입니다. 정 교수는 제 어깨를 가볍게 짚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가야 하니. 수술실 문이 닫히고 저는 그대로 무릎을 꿇고 말았어요. 차가운 바닥에 이마를 대고 기도했습니다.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제가 그토록 불신했던 한국 땅에서 딸의 생명을 구해달라고 애원하고 있었죠. 시간은 끔찍하게 느리게 흘렀어요. 복도 시계의 초침 소리가 제 심장을 파고들었습니다. 소피아의 종이학을 손에 꼭 쥐고 있으니 딸의 온기가 느껴지는 듯했어요. 혹시 커피 드실래요? 고개를 들어보니 박진희 간호사가 종이컵 두 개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목에 달린 별 모양 팔찌가 형광등 빛에 반짝였어요. 이럴 때는 무언가를 마시는 게 도움이 돼요. 시간이 좀 덜 버거워지거든요. 처음으로 누군가의 친절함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커피의 따뜻함이 얼어붙은 손을 녹이는 듯했어요. 한국에서 도대체 왜 우리를 도와주는 거죠? 박진희는 잠시 생각하더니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는 그냥 사람을 돕는 거예요. 국적이 중요한가요? 그 말에 제 편견이 부끄러워졌어요. 커피를 마시는 동안 박진희는 정 교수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미국에서 공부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얼마나 많은 아이들을 살렸는지, 그가 얼마나 헌신적인지. 갑자기 수술실 문이 열렸고 간호사가 급히 뛰어나왔어요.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박진희는 동료와 이야기를 나눈 후 창백한 표정으로 돌아왔죠. 무슨 일이 있나요? 소피아가 수술 중에 출혈이 심해졌어요. 지금 응급 조치 중입니다. 그 순간 제가 들고 있던 종이컵이 바닥에 떨어졌어요. 커피가 하얀 바닥에 퍼져나갔습니다. 마치 제 희망이 사라지는 것처럼 복도에서 제 발밑에 퍼져나가는 커피처럼 희망도 사라져버린 것 같았습니다. 무릎에서 힘이 빠져 벽에 기대어 쓰러졌어요. 소피아의 종이학은 여전히 제 손에 꼭 쥐어 있었죠. 그 작은 날개가 어찌나 연약해 보이던지 제 딸의 생명처럼 말이에요. 호흡기를 다시 달았어요. 압력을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의료진들의 대화가 귀에 들렸지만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되뇌었어요. 제발, 제발, 제발. 박진희 간호사가 수건으로 바닥에 흘린 커피를 닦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에스텔라 씨, 정신 차리세요. 소피아를 위해서. 고개를 들자 박진희의 별 팔찌가 눈에 들어왔어요. 별처럼 빛나는 희망. 그런데 저는 왜 희망을 놓아버렸을까요? 이렇게 무너지면 소피아가 슬퍼할 거예요. 맞습니다. 소피아는 지금 그 수술대 위에서 홀로 싸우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무너지고 있었죠. 눈물을 닦고 일어섰습니다. 종이학을 가슴에 꼭 안았어요. 박진희 씨, 정말 고마워요. 저 기도할게요. 여덟 시간이 지났을까요? 복도 의자에 앉아 소피아의 편지를 읽었습니다. 그 애의 서툰 필체에서 용기를 얻었어요. 며칠 전만 해도 이 아이를 위해 무릎 꿇는 것이 자존심 상했는데 이제는 제 딸이 살아만 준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수술실 문이 열리고 정수연 교수가 걸어 나왔어요. 얼굴은 피로로 가득했지만 눈빛이 달랐습니다. 제 심장이 멎을 것 같았어요. 에스텔라 씨. 침묵이 영원처럼 길게 이어졌습니다. 두 손으로 종이학을 꼭 쥐었어요. 기적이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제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으며 울음이 터졌어요. 종이학은 축축하게 젖었지만 어찌나 소중하게 느껴지던지. 소피아는, 소피아는 정말 강한 아이예요. 위기를 넘겼습니다. 이제 회복실로 옮길 거예요. 정 교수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당신들이 우리를 살렸어요. 내가 혐오하던 그 한국이 우리 가족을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많은 걸 몰랐는지 부끄러웠습니다. 정 교수는 제 어깨를 토닥이며 말했어요. 몬타네스 씨, 좋은 의사는 환자의 국적을 보지 않아요. 소피아는 이제 새 심장을 얻었습니다. 몇 시간 후면 깨어날 거예요. 그날 밤 회복실 의자에 앉아 소피아의 숨소리를 들으며 생각했습니다. 제 마음속에 박진희의 별 팔찌처럼 작은 빛이 자라고 있었죠. 그것은 바로 희망이었어요. 소피아가 깨어난 건 수술 다음 날 새벽이었습니다. 회복실의 창문으로 서울의 여명이 스며들 때 소피아의 눈꺼풀이 떨리더니 천천히 열렸어요. 소피아의 작은 손가락이 제 손을 찾았습니다. 엄마, 그 한마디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죠. 간신히 말을 이었습니다. 여기 있어. 소피아, 엄마가 여기 있어. 소피아의 창백한 얼굴에 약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모니터에 찍히는 심장 박동이 안정적으로 울렸어요. 그 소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처럼 들렸죠. 목 말라요. 물을 조금 마시고 나서 소피아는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낯선 병실에 당황하는 기색이었어요. 우리 지금 한국이지. 우영훈 알아? 웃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얼마나 오랜만에 웃는지. 머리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그래.
우영우 나라야. 소피아, 넌 이제 새 심장을 갖게 됐어. 소피아의 눈에 놀라움이 번졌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자신의 가슴에 손을 얹었죠. 마치 그 안에 있는 새 심장과 인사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엄마, 내가 꿈을 꿨어요. 우영우가 나랑 같이 고래 보러 갔었어. 미소를 지었습니다. 딸이 돌아왔어요. 제 소피아가 정말로 돌아온 겁니다. 정수연 교수가 회진을 왔을 때 소피아는 자신이 접은 종이학을 내밀었습니다. 저도 수술 전 소피아가 준 종이학을 꺼냈죠. 두 마리의 종이학이 나란히 놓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정 교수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저었어요. 이건 모두 소피아의 용기 덕분입니다. 이 아이는 정말 강한 아이예요. 회복 과정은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며칠 후 중환자실에서 일반 병실로 옮겨졌고 소피아의 얼굴에는 점점 혈색이 돌았어요. 산소호흡기 없이 숨을 쉬는 모습이 얼마나 기적처럼 느껴지던지. 박진희 간호사는 매일 아침 소피아에게 한국 동화책을 읽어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영어로, 나중에는 한국어로 읽어주었죠. 소피아는 한국어 단어를 하나씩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피아가 처음으로 한국어로 말했을 때 박진희의 눈에서도 눈물이 맺혔어요. 박진희는 자신의 별 팔찌를 풀어 소피아의 작은 손목에 채워주었습니다. 이 별이 너의 꿈을 이뤄줄 거야. 한국에서는 별을 보면 소원을 빌거든. 그날 밤 소피아는 팔찌의 별을 바라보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제 가슴 속에도 무언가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느꼈어요. 퇴원하기로 한 날, 소피아는 병실 창가에 서서 햇빛을 받고 있었습니다. 삼 주간의 입원 생활 끝에 드디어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됐죠. 아니, 집은 아니고 서울의 작은 호텔방으로요. 정 교수의 권유로 한 달 정도 더 한국에 머물며 소피아의 상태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 밖에 나가도 돼요? 소피아의 눈빛에서 오 년 만에 처음 보는 생기를 발견했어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럼 이제 밖에도 나갈 수 있고 놀이터에도 갈 수 있어. 소피아는 손목에 별 팔찌를 만지작거리며 웃었습니다. 박진희가 선물한 그 작은 별이 햇빛에 반짝였죠. 정수연 교수가 마지막 진찰을 위해 들어왔어요. 청진기로 소피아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완벽해요. 이 아이의 새 심장은 아주 건강하게 뛰고 있어요. 그 말에 눈물이 났지만 참았습니다. 요즘은 울지 않으려 노력하고 있었어요. 소피아가 행복한 모습을 봐야 하니까요. 정 교수님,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정 교수는 손을 저으며 말을 자르셨습니다. 이 병원 앞 공원에 가보세요. 소피아에게 좋을 겁니다. 병원을 나서는 소피아의 걸음이 가벼웠어요. 휠체어 없이 스스로 걷는 모습이 얼마나 기적처럼 보이던지. 공원 벤치에 앉아 잠시 쉬었습니다. 그때 소피아가 갑자기 벌떡 일어났어요. 엄마, 저기 자전거. 공원 한쪽에 어린이용 자전거 대여소가 보였습니다. 소피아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어요. 하지만 저는 걱정이 됐죠. 수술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소피아, 아직은. 그때 정수연 교수가 우연히 지나가다 우리를 발견했습니다. 소피아의 열망 어린 눈빛을 보더니 제게 말했어요. 괜찮습니다. 소피아는 이제 어떤 아이보다 건강한 심장을 가졌어요. 도전하게 해주세요. 망설였지만 소피아의 기대에 찬 표정을 보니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작은 자전거를 빌리고 소피아는 조심스레 올라탔어요. 처음에는 불안정했지만 곧 페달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공원길을 달리는 소피아의 모습을 보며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눈물을 흘렸어요. 딸의 웃음소리가 바람을 타고 퍼져나갔습니다. 그 소리는 제가 오 년간 가장 듣고 싶었던 소리였죠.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와 소피아가 잠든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창가에 서서 서울의 밤하늘을 바라보며 감정이 복잡하게 밀려왔어요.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이 나라를 혐오했던 제가 지금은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책상에 앉아 종이 한 장을 꺼냈어요. 소피아에게 편지를 쓰기 시작했죠. 손끝이 떨렸습니다. 너무 많은 말을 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어요. 소피아야, 우리가 다시 태어났다면 그 시작은 바로 한국이었단다. 펜을 잠시 내려놓고 눈을 감았습니다. 머릿속에 지난 한 달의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어요. 미국도, 독일도, 심지어 우리 고향 아르헨티나도 포기했던 소피아의 생명. 그것을 구한 건 제가 편견을 가졌던 한국이었죠. 이젠 한국이 좋아. 이유는 내가 살아있어서야. 호텔방 창문을 열자 서울의 밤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소피아가 베개 위에서 편안하게 숨을 쉬었어요. 그 소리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마지막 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았어요. 정수연 교수는 소피아의 심장 소리를 들으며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소피아는 이제 아르헨티나로 돌아가도 괜찮습니다. 다만 정기 검진은 꼭 받으셔야 해요. 순간 가슴이 아려왔어요. 돌아가야 한다니 이상하게도 떠나기 싫었습니다. 이 낯선 나라가 어느새 제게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됐더군요. 정 교수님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박진희 간호사를 찾아갔어요. 박진희는 복도 끝에서 다른 환자와 이야기하다 우리를 발견하고 달려왔습니다. 오늘 떠나시나요? 고개를 끄덕였어요. 소피아는 박진희의 손을 꼭 잡고 한국어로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잊지 않을게요. 소피아의 손목에서 별 팔찌가 반짝였어요. 박진희는 미소 지으며 소피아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너의 별이 항상 빛나길 바랄게. 병원을 나서면서 뒤돌아봤어요. 처음 이곳에 왔을 때의 두려움과 편견이 얼마나 무의미했는지 새삼 깨달았습니다. 소피아는 제 손을 잡고 걸으며 물었어요. 엄마, 우리 다시 올 수 있어요? 숨이 턱 막혔습니다. 눈물을 참으며 대답했죠. 물론이지. 언제든 올 수 있어. 공항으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소피아는 창밖의 서울 풍경을 눈에 담고 있었어요. 저는 조용히 편지를 마저 썼습니다. 한국, 당신들은 우리에게 단순한 의료 서비스가 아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감동을 나눕니다. 비행기에 오르기 전 소피아는 두 마리의 종이학을 품에 안고 있었어요. 하나는 소피아가 만든 것, 다른 하나는 제가 간직했던 것. 그 작은 날개들이 이제는 힘차게 펼쳐진 것 같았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이 점점 작아지는 것을 보며 생각했어요. 미국도 독일도 아닌 한국에서 우리는 기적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 나라를 사랑합니다. 그 이유는 사람 때문입니다.